봉헌식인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지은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벽을 쌓아서 그것을 봉헌한 거예요. 이제 이제 봉헌이란 말은 여러분 잘 아시겠죠? 하나님 앞에 바쳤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바쳤다는 거예요. 이제 어 뭐 어 지금 교회가 우리 어렸을 때를 할 때는 교회당, 교회당이라고 하고 예배 드리는 장소, 그래서 예배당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성전이란 말을 잘 쓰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요새 성전이란 말이 아주 공공연하게 사는데 진짜 성전이란 말이 교회와 일맥상통하는 거는 좀 더 연구해보고 좀 더 깊이 생각해야 될 문제긴 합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같은 의미다, 통, 통용되면서 우리가 하는데, 옛날에는 우리가 예배당 건축한다 이렇게 어른들 얘기했습니다. 제가 이제 조감도 이렇게 했는데 우리 교회가 이렇게 멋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 조감도를 만들고 이렇게 성전을 줘. 이거는 부천에서 제가 이렇게 교회 함께 지었던 그 교회 사진을 오랜만에 한번 컴퓨터에 있는 걸 넘어왔습니다. 부천 성문교회인데요. 이제 이제 교회를 지으면 그 교회 입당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입당 예배 할 때는 이 교회 땅도 샀을 것이고 건물도 샀을 것이고, 그러니까 많은 부채가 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제가 우리 이 교회에 떠나온 다음에 한참 있다가 헌당 예배를 했습니다. 헌당 예배가 봉헌 예배와 비슷한 개념으로 이제 우리가 우리 성도들이 다 이거를 해결하고 이제 헌당했습니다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서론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교회마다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스토리. 자, 입당해서 헌당 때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땀과 눈물과 노력이 있었냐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제가 막 서론 건너뛰고 합니다. 성정 성벽 완공은 느헤미야 몇 장에서 끝났을까요? 성경 퀴즈 할 때는 그렇게 잘 풀었는데 예상 문제라. 성벽 완공은 이렇게 성벽 완공은 몇 장에서 끝났을까요? 잘 모르시겠어요? 성경 퀴즈제를 다시 해야 되나? 그 선물 받고 막 그랬잖아요. 예, 육 장에서 끝났어요. 육 장에서. 육 장에 보면 예루살렘 성벽을 느헤미야가 완공시켰어요. 그러면 칠 장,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 이제 오늘 십이 장에 와서 이제 봉헌했어요. 그러면 그 이제 그 죄송합니다. 느헤미야가 십삼 장까지 있거든요. 근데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 일곱 장 동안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한 거냐는 거죠.
자, 제가 이렇게 교회를 조감도를 만들어 놓고 헌당 때까지 상당한 기간이 들입니다. 그 기간 동안에는 오늘 참 죄송한데 여기에 무슨 제사장이나 지도자이나 귀족들이 활동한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 느헤미야를 아, 참 우리가 이런 말을 쓰면 안 되는데 다 목사나 성도나 다 똑같은 성도인데 교회에서 평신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전문인 사역자가 아니라 평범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평신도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누구예요? 평신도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벽은 어떻게 되냐면 저처럼 전문인 제사장이나 귀족들이나 어떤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세워진 왕궁이 아니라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 같은 평신도가 주도해서 그들의 땀과 눈물이 해가지고 성벽이 완공되었다라는 거죠. 자, 교회마다 스토리가 있어요. 교회마다 눈물이 있어요. 이, 이 이야기가. 오늘 여러분 육 장에서 완공이 끝났는데 십삼 장 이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을 다시 세우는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말씀 앞에 다시 서는 운동, 금식하는 운동, 또 이 성, 예루살렘 성벽 완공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에스라, 느헤미야를 통해서 다시 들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 뭔지 아십니까? 눈에 보이는 성벽 완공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성벽 완공이 더 오래 걸렸고 더 힘들어요. 성벽 완공은 얼마나 걸렸어요? 예, 오십이 일 걸렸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시기적으로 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수문 앞에서 모여서 회개하고 말씀 듣고 돌이키고 기도 운동을 하고 초막절을 지키고 하는 것은 상당한 시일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들이 아 이렇게 눈에 보이는 성벽, 눈에 보이는 성전, 이 성전을 봉헌하는 것보다 내 마음의 성전, 내 마음에 이 성전, 이 성전 안에 오늘 축제가 벌어지죠. 오늘 제가 이제 한 세 가지로 말하는데 이 축제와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기 전에 뭐부터 하냐면 보이지 않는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미완성됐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 다음 주, 그 다음 주에 또 나올 겁니다. 이 예루살렘 성벽 완공은 완벽한 공사가 아니었음을 우리가 알려줘요. 오늘 여러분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 오늘 그 성전 안에 들어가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만큼 회개하고 말씀 앞에 서고 돌이키고, 오늘 좀 이따가 다시 나누겠지만 정결한 운동, 이 예루살렘 성벽 안으로 들어오고 예루살렘 성전 안에 들어오고 정결 예식에 따라 깨끗하게 한 거예요. 이걸 조금 우리에게 좀 확대 해석하고 아주 현미경 같은 걸 하면 여러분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죄사함을 받았나요? 라고 이렇게 물어봐요.
오늘 여러분, 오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정말 우리가 마음을 써야 돼요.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지 않는 거. 눈에 보이는 것에 연연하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마무리됐나? 지금 내 마음이 전쟁터 아닌가? 주서택 목사님과 사모님이 쓰신 책 중에 내 마음은 전쟁터입니다. 오늘 마음이 전쟁터야. 오늘 아직도 이 성전을 건축할 이게 전쟁터, 아직 마음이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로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무슨 무슨 성전의 외적인 것을 짓는 게 더 중요하겠어요? 그렇지 않은 거죠. 자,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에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드디어 봉헌합니다. 십삼 장에서 끝나요, 성경이요, 느헤미야가. 근데 십이 장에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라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세 가지 이 긴 말씀을 정리했는데요. 제일 첫 번째는요, 이 봉헌식은 모든 사람을 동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으고요, 악기가 모이고요, 그래서 노래하고 찬송하고. 그리고 아까 찬송가 참 즐거운 노래. 오늘 여러분 이 주일이 여러분에게 기쁘고 즐거운 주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저기 하늘나라에 입성했다. 하나님 성전 안으로 들어왔다. 교회 안으로 들어왔다. 예수 안에 들어왔다. 자, 똑같은 표현을 제가 다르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갔다. 교회 안으로 들어왔다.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갔다. 정말 기쁜 것. 정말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무너졌던 성벽을 다시 건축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본문이 길어서 한 절만 읽으라고 했는데요. 이십칠 절부터 사십이 절에 보니까, 자, 이십칠 절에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워해요. 여러분, 요 구절에서 뭐냐? 감사하며 노래하며. 한번 쫓아봅시다. 감사하며 노래하며. 여러분, 이 성전에 들어와서 감사하며 노래하며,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 비파와 수금을 타며. 이게 뭐예요? 비파와 수금은 뭐죠? 악기죠, 악기. 악기를 동원해서 즐거이 노는 거예요. 자, 이십팔 절에, 이십팔 절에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아까 우리 같이 찬양 인도하고 한 십오 분 찬양하는데 오늘 아름답다 아름답도다 그 놀라운 주 예수 할 때 내가 주님 앞에 내가 서 있네. 주님 앞에 너는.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 장로교 성도들이 주님 앞에 내가 서 있습니다라는 이 말을 어떻게 참 무겁게 하죠? 그게 뭐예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천국에 가서 그분을 얼굴과 얼굴을 대할 때 얼마나 놀라운 건지 아십니까? 그렇죠? 오늘 그때 우리는 노래하고, 그래서 하늘나라에 가면 찬양하고 찬양하고. 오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이십구 절 말씀. 또, 또 벧길갈에 좀 뭐 아마스에 모여들었으니, 그러니까 오늘 저녁 모엽시다. 자, 옆에 사람과 인사할 때 이렇게 자, 잘 모입시다. 한 번 더 인사. 모이기를 폐하지 맙시다. 교회는 자꾸 모여야 돼요. 지금 못 모이게 하죠. 교회 자꾸 못 모이게 하죠. 여러분 더 열심히 모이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 제가 다 설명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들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이십구 절에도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모이기, 예루살렘에 모이기 위해서. 자, 이제 삼십 절 말씀에 제 눈이 안 좋아서 이렇게 자꾸 크게 좀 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어, 크게 못 해가지고 저기 엄마 대빵 큰 건데 제가 잘 안 보여요. 삼십 절에 보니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뭐라고 나오죠? 뭐라고 나오죠? 몸을 정결하게 하여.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올 때, 예수와 연합할 때 몸을 정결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자주 부르는 찬양 중에 이런 말, 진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구별되게 살아야 돼요. 이캉 내캉, 네가 하는 거 나도 하고 너가 하는 거 나도 하고, 세상 사람과 기준선이 없이 경계선이 없이 사는 거 하나님 앞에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다 들어올 때 정결 예식이 있어요. 정결 예식이 깨끗해야 돼요. 오늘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어떻게 잘 빨아야 되겠어요? 새 옷을 입으면 정결해집니까? 깨끗해집니까? 예. 여러분들이 조시는 분이 한 열대 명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래가지고 재밌는 얘기 할게요. 오늘 일부 예배 끝나고 갔는데 이렇게 이제 비가 오고 그러는데 뭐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거야. 순간 엄청 창피했습니다. 내 머리 위로 새똥이 떨어졌습니다. 새똥. 새똥이 떨어졌어. 그래서 순간 이걸 얘기하면, 야, 이거 주일 아침에 목사가 저주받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거 뭐 새똥은 태어나서 처음 받아봤습니다. 그래가지고 태어난 척 화장실로 가가지고 막 씻기 시작했습니다. 냄새 나면 어떡하지? 그래서 비누로 하고 또 해고 물로 하고 이렇게 하는데, 하, 참 감사한 건 새똥은 냄새는 잘 안 나더라고요. 맞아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 김영기 전사님? 어, 하빈이 맞아봤어? 이야, 놀라운 것은 우리 막내 아들도 맞아봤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아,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다, 그렇게. 근데 또 이게 눈치 없는 이길수 집사님과 김문수 집사님이 목사님 일로 와보라는 거야. 왜요? 와이셔츠 얼룩진 거 입었다는 거야.
애꿎은 사모님만 와이셔츠 안 빨아주는 사람이 되었어요. 이 모든 누명과 이 모든 오해를 사모님께. <laughs> 그래가지고 제 입에서 아니요, 나 새똥 맞았어요 이렇게 하고 싶었지만 이미 버스는 <laughs> 이거 이거 옷을 다려서 깨끗하게 입은 건데 새똥이 딱 머리에 떨어져가지고, 아, 여러분, 비록 우리가 옷에 새똥은 맞았어도 여러분의 심령이 예수의 피로 깨끗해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루살렘 봉헌식은 몸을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자, 좀만 더 해볼까요? 삼십일 절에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나눴어요. 큰 무리를. 일 분단, 이 분단, 삼 분단. 예, 이 분단 상태, 아, 저 삼 분단 상태 심이 안 좋고 <laughs> 여기 일 분단 상태 조금, 아, 상태가 그래도 여기가 좀 좋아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쪽 보면 여기는 안 졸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방송 들으면 또 우리 교회 좋은, 좋은 사람만 이렇게 나누어서 노래하게 됐다는 거죠. 자, 저기 뒤에 삼십육 절을 한번 가보니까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여러분, 악기를 한번 잡으세요. 악기를. 자, 박수 세 번 시작. 박수 네 번 시작. 박수 두 번. 아, 이거 잘하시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여기서 말하는 다윗의 악기는 다른 악기지만 우리가 시편 사십칠 편 읽자면 손바닥을 치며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랬잖아요. 우리에게 다 악기를 주셨죠. 그렇죠? 또 삼십팔 절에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진행했고, 자, 사십 절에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자, 사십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또 읽겠습니다. 시작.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르아살과 웃시야와 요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그 감동은 예스하라. 여러분, 노래하는데 어떻게 찬송했다고요? 마스크 써도 어떻게 찬송하라고요? 예, 크게 찬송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한테 배운 것은 찬송은 크게 하는 거야. 기도도 크게 하는 거야. 이렇게 훈련을 많이 받았어요. 심방 가면 목사님이 대심방 할 때 너가 항상 찬송을 크게 불러줘라. 옛날 심방 대원들이 역할은 그거예요. 목사님이 찬송 몇 장 하자면 목사님도 찬송을 더 크게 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 우리 교회에서 나보다 찬송을 더 크게 하는 사람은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요. 희락이? 희락이는 노래를 나보다 잘하는 거지 소리는 목사님 크지 않을까? 아, 이건 뭐 희락이 정도 뭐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보니까 목소리 큰. 근데 여러분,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얼마나 마음이 기뻤으면 찬송이 크게 나왔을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석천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전과 성벽을 완공하기 전에 오늘 목사님이 첫 번째에서 강조하는 게 감사와 찬송과 노래하면서 여러분을 정결하게 해야 돼요. 자, 이거 우리식으로 하면 우리가 교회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 아직 안 주셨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전에 내 마음의 성전을 정결하고 깨끗하게 하는데 우리가 전심 전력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시작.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림으로 모든 사람이 즐거워하는 봉헌식이었습니다. 조마꼬리 신예진 선생님이 읽었는데 한 번 더 읽을까요? 이날에 시작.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하였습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여러분, 성전 봉헌, 성벽 봉헌식을 하니까 사람들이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했다는 거야. 근데 그 즐거워한 이유는 누가 즐거워해서? 누가 즐거워해서요? 읽었는데 잘 모르시겠어요? 비몽사몽하요? 아, 역시 세시 예배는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장로님들 오판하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아주 목사를 말라 죽이려고. <laughs> 여러분, 무리가 정말로 제 예배가 마친 다음에 즐거워한 이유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한 거야. 하나님이. 하나님이 즐거워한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즐거워하니까 어떻게 사람들도 다 즐거워하는 거야. 여러분, 여기 아주 중요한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즐거우면 하나님 즐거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즐거움이 되면 우리가 즐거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좋은 것이 하나님 좋은 거, 뭐 하나님 내가 내 마음 내 생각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 맞춰야죠. 교회에게 맞춰야죠. 교회 중심으로 맞춰야죠. 공동체에 맞추고 하나님 뜻에 맞춰야 되는데 자꾸 아전인수격으로 내게 맞추려고요. 모든 상황과 환경을. 그래서 여러분, 신앙의 목표가 있습니다. 신앙의 목표. 우리 교회 뭐 표제도 그렇고 늘 기도할 때마다, 오늘 뭐 주일 아침만이면 기도하는데 요새 여름 행사 때문에 그런 기도 오늘 못했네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신앙의 목표예요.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우리 신앙의 목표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봉사 하나님 기뻐한 거죠. 이 찬양하죠. 나 주님의, 같이 해볼까요? 시작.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마음 깨끗게 씻어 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예, 여러분, 어, 우리가 이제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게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어요. 아, 내가 태어났는데 성전 한번 건축하고 은퇴해야지. 내가 이렇게 담임 목사가 됐는데, 내가 장로가 됐는데, 우리 교회 어떻게 했는데 성전 건축하면 하고 내가 한번 마무리하지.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것이 여러분의 생각만이라면 멈춰야죠. 물론 저도 포함됩니다. 우리가 한마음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늘 첫 번째로 기도한 것이 그겁니다. 하나님, 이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부담이 없고 우리가 뭐 할 수 있고, 이거 너무 뭐 무혈입성하는 것 같고 하지만 정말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야. 내가 볼 때 좋은 조건이고 좋은 환경이지만 정말 이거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거야. 자, 여러분들이 무엇을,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덜썩 먹기 전에 꼭 생각해야 될 거, 어, 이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야. 여러분이 그 자리에 가고 그 위치에 가고 그 계약을 따고 그 돈을 누렸을 때 그것을 덜썩 입으로 싹 넣지 마시고 그때 한번 물어보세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인가? 이것이 하나님의 즐거움이 되는 건가? 물어보세요. 우리 여기 있는 청년들, 학생들, 여러분이 누구를 선택하고 결혼을 한다든지, 여러분이 어떤 직업을 선택하는지, 어떤 사회적인 명예와 권세를 누릴 텐데 이 일을 할 때 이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건지 한번 물어보세요. 이 성전 봉헌식은 하나님 너무 즐거워하셨어요.
그래서 사람들도 즐거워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이 될 때 우리에게는 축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성전을 봉헌하고 성전을 건축했을 때 하나님, 하나님 이 석천교회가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 이것 때문에 우리 믿음의 자손들, 우리의 성도들이 하나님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근데 여러분, 하나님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즐거움도 깊이가 있는 즐거움이 있어요. 그냥, 그냥 떠들고 끝나고 하는 그런 즐거움이 아니라 깊이 있는 즐거움이 있어요. 깊이는. 여러분, 이 예루살렘 백성들은 포로 생활에 갔잖아요. 눈물로 씨를 뿌린 적이 있잖아요. 예루살렘이 무너졌다고 할 때 탄식하며 금식했던 느헤미야의 심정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쁨도 배가 세 배, 네 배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루살렘 봉헌식은, 자, 한번 읽어볼까요? 구별된 예물을 시작. 구별된 예물을 구별된 장소와 구별된 사람들을 세우는 봉헌식이었습니다. 자, 이제 성전 봉헌하면서 어떤 신앙의 액션을 취합니다. 자, 그것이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이면 그날에 누구를 세워? 사람을 세워. 자, 이제 사람을 두 부류로 세우는데 한 부류는 저처럼 전문인 사역자, 레위인들, 제사장들, 그리고 한 분은 평신도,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그 일이 무게로서는 약하지 않아. 그게 뭐 하는 사람이에요? 노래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노래하는 사람. 우리 같이 조만간 같이 찬양했죠. 하나님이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에 구별된 사람들을 위해서 구별된 뭐 십일조와 예물을 구별된 장소에다 갖다 놓고 구별된 사람들에게 갖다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노래하는 사람들을 세웁니다. 자, 예루살렘 봉헌시요, 사람을 세워야 돼요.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옆에 사람과 인사할 때 이렇게 하면 사람을 세웁시다. 제가 이제 설교하는 사람에서 설교책을 보면 사람을 세우는 설교가 있어요. 사람을 깔아뭉기는 설교가 있어요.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까는 설교. 예를 들어 이제 우리 손세진을 딱 놓고 손세진 들으라고 하는 거죠. 오늘 손세진 잘 설교 잘 듣고 있는데 들으라고. 이게 까는 설교예요, 까는. 그래서 우리는 신학교에서 된소리, 진소리 있어요. 진소리. 진, 진, 지, 지른 밥 있죠. 된 밥 있죠. 된 밥은 뻑뻑해서 안 넘어가잖아요. 뭐 하면 소화가 안 돼. 목사님이 무슨 말해도 다 시험 들어. 무슨 말인데도 소화가 안 돼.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세워져야죠. 그날에 사람을 세워 곡간을 맡겼어요. 이 곡간은 무엇이에요? 이 곡간에 뭐를 쌓게 했는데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에 말하는 제사장과 선, 뭐 레위 사람들 부정적으로 나오는 거 많이 있죠. 근데 이 본문에서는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했다는 거예요. 참 이거 제 입으로 말하기 좀 어렵지만 그 교회 성도들이 나 우리 목사님 때문에 좋아, 우리 목사님 때문에 좋아. 제가 믿음이 안 가는 것이요. 예를 들어 어떤 집사님이, 어떤 남편 집사님이 목사님 같은 사람은 없다고 얘기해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잘 안 믿어지지. <laughs> 우리 장로님하고 집사님이 가끔 문자를 해서 아, 목사님 이렇게 뭐 존경합니다 그랬나요? 김경환 장로님 뭐라고 했죠? 건강하세요 그랬나요? 예? 이렇게 했는데도 아, 또 듣고 싶어. 어제 들었는데도. 예, 근데 제가 이거 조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성도들이 그 교회 목사님 때문에 즐거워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뭐 제가 그렇다는 뜻 아닙니다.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오늘 여기 유다 사람이 섬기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도 말미암아 즐거워하기를. 오늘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마음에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우리 목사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있을까? 정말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을까? 예, 여러분 사십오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예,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 일을 힘썼으며, 자, 그 다음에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여 모든 다윗과 그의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했다. 그 다윗과 솔로몬의 명령이 무엇인지 조금 더 설명합니다. 사십 절 옛날 다윗과 아삽 때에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이렇게 아까 찬양 인도자, 우리 아삽의 시도 이번 시편 칠십구 편 칠월달 말씀으로 받았죠? 그렇죠? 우리가 뭐 찬양대 지도하는 우리 한전수사님, 예, 벌쩍해져? 뭐 이런 것들, 우리 찬양대원들, 뭐 이렇게 교회 가면 찬양국장 뭐 이런 그런 사람들. 여러분, 아삽의 때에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요. 자, 사십칠 절 말씀. 자, 온 이스라엘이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날마다 쓸 몫을 주고 성별한 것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고 성별하여 아론 자손에게 주었다. 여러분, 교회에 이런 사람들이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구별된 사람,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했어요. 사랑하는 석천의 성도 여러분, 예루살렘 봉헌식이 이렇게 진행되었죠. 예, 드라마틱하는 것입니다. 어, 교회를 건축하면 목사님들이 다 간증을 정말 이 기도 어떻게 지었냐 그러면 뭐라고 지었는지 아세요? 다 목사님들이 건축 세미나면 이 교회는 기도로 지었대. <laughs> 그러면 목사님들이 그 세미나 듣다가 아, 다 기도하면 된다고 그러는데 왜 나는 안 되는 거야? 그렇게 해요. 여러분, 인내합시다. 옆에 사람과 인사할 때 이렇게 합시다. 인내합시다. 왜 인내해야 되죠? 산발랏과 도비야가 뭐라고 조롱했습니까?
저 느헤미야가 짓는 공사는 여우가 올라가도 헐어버린다, 이렇게 조롱을 했어요. 그렇죠? 여우가 올라가도 헐어벌, 헐을 그런 성벽이야, 이렇게 조롱을 했어요. 그러나 그들의 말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는 이 견고한 성벽이 세워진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예루살렘 봉헌, 우리 뭐 석천교회 봉헌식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말씀의 핵심은 보이지 않는 성전을 건축하고 했더니 이 기쁨과 즐거움의 봉헌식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완전한 공사가 끝났다고, 완공됐다고 그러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더 성결과 거룩과 또 신실한 삶으로 싸워서 승리하는 또 우리 유치부 교사들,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산발랏과 도비야가 그렇게 조롱했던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성벽 완공이 된 이후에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유다 백성들과 예루살렘 성도 백성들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절기를 지키게 하고 금식하게 하면서 어, 정말로 흩어졌던 그들의 신앙을 다시 세우는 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 성벽 공사를 하며 감사하며 노래하며 기뻐하며 성결하고 정결한 예식으로 하나님 앞에 이 봉헌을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 목사는 목사대로, 우리 장로님들, 우리 리더들, 우리 평신도들, 우리 청년들, 학생들 다 우리의 몸을 예수의 피로 깨끗게 하는 일에 열심을 내기를 원합니다. 여기저기서 모여들기를 원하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자들의 습관과 같이 말라고 하는데 예수 이름으로 모여 주의 은혜와 능력을 나눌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이 즐거워서 나도 즐겁습니다. 하나님이 즐거우니 우리 모두가 즐겁습니다. 하나님, 우리 석천교회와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기쁨과 내 즐거움으로 살지 않도록 오 주여 도와주시고 정말로 성별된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제단에서 많이 세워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